유아교육과 김수정입니다. 수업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뚱뚱이 뛰어와 홀쭉이 뛰어와 둘은 골목에서 부딪혔대요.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둘은 화가 나서 씩씩씩. 꽃잎반 친구들, 아까 전에 뚱뚱이랑 홀쭉이가 엄청 빠르게 뛰어오다가 부딪혔는데 이번에는 천천히 걸어볼까요? 아니면 아까처럼 빠르게 뛰어볼까요? 천천히 걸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뚱뚱이 걸어와 홀쭉이 걸어와 둘은 골목에서 부딪혔대요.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은 사이좋게 하하하. 우리 꽃잎반 친구들이 선생님이 잘 보이는 자리에 앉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선생님하고 눈 맞춤 한번 해볼까요? 모두 선생님이 잘 보이는 자리에 바른 자세로 앉아주었네요. 혹시 오전에 강당에서 어떤 놀이를 했는지 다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맞아요. 우리 반 다 같이 큰 소리로 이야기해준 대로 강당에서 풍선 날리기 놀이를 했어요. 그러면 선생님, 저는 이렇게 풍선을 날렸어요 하고 소개하고 싶은 친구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어, 많은 친구들이 풍선을 어떻게 날렸는지 소개하고 싶구나. 그럼 가장 먼저 손을 든 근주부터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음, 근주는 풍선을 둥글게 분 다음에 묶어서 손으로 치면서 놀이를 했대요. 주은이는? 음, 주은이도 근주랑 똑같이 풍선을 빵빵하게 분 다음에 묶어서 손으로 치면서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발로 뻥뻥 차면서 놀이를 했대요. 근주도 주은이도 너무 재밌었겠다. 음, 하은이는? 하은이는 풍선 펌프로 풍선에 바람을 넣는 게 너무 재밌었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럼 혹시 선생님, 저는 풍선 날리기 놀이를 하다가 속상했어요 하거나 친구랑 조금 다퉜어요 하는 친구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현우는? 현우는 친구가 풍선을 엄청 크게 불다가 펑 하고 터져서 귀가 너무 아팠대요.
음, 민정이는 친구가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 차례를 지키지 않아서 속상했구나. 선생님도 우리 반 친구들이 풍선 날리기 놀이를 하다가 갈등이 일어나는 걸 봤어요. 그러면 선생님, 저는 다른 갈등을 봤어요 하는 친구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음. 어, 연주는 친구들끼리 쾅 하고 부딪히는 걸 봤대요. 정말 위험했겠다. 자, 이렇게 우리 반 친구들이 풍선 날리기 놀이를 할 때 일어난 갈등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었는데 혹시 다들 기억이 나나요? 어, 유준이도 그렇고 이한이도 그렇고 직접 상황을 보지 못해서 기억이 잘 나지 않는구나. 그럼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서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는 친구들이 풍선 펌프를 사용하기 위해서 차례차례 줄을 서 있었어요. 그런데 한 친구가 줄을 서지도 않고 풍선 펌프를 먼저 사용했어요. 이때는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 뒤에 친구가 계속 계속 기다리다가 풍선 펌프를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또 어, 앞에 두 친구가 싸워서 풍선 펌프를 사용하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대요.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 차례를 지키지 않으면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는구나. 자, 두 번째는 친구가 계속 계속 풍선을 크게 불다가 펑 하고 터졌어요. 자, 이때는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 펑 하고 터질 때 이리저리 튀어서 손이나 얼굴이 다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을까요? 아, 펑 하고 터질 때 귀가 너무 아플 수도 있대요. 어, 풍선이 터지면 이런 문제들이 일어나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들끼리 부딪혔는데, 자, 한 친구가 다른 친구 쪽으로 계속 계속 풍선을 보내요. 이때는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음, 친구가 앞이 보이지 않아서 놀이를 못할 수도 있고, 쾅 하고 부딪힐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다른 친구는 계속 계속 풍선만 보면서 놀이를 했대요. 자, 풍선만 보면서 놀이를 하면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풍선에 너무 집중을 하면 세게 뛰어다녀서 미끄러질 수도 있겠다. 그리고 또, 아, 벽이랑 친구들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쾅 하고 부딪힐 수도 있겠네요. 어, 풍선만 보면서 놀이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생기는구나. 자, 이때까지 우리 갈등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그리고 또 문제에 대해서도 친구들이 이야기해줬어요. 자, 첫 번째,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는 어떤 문제가 일어났죠? 음, 차례를 지키지 않으면 뒤에 친구들이 계속 계속 기다려서 사용을 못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앞에 친구들이 싸울 수 있어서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린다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풍선을 계속 계속 불다가 펑 하고 터지면 우리 친구들 귀도 아프고 손이나 얼굴이 다칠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풍선만 바라보면서 놀이하면 음, 쾅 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엄청 세게 뛰어다니다가 미끄러질 수도 있다고 이야기해줬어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 쪽으로 계속 풍선을 날리면 어떻게 됐죠? 어, 앞이 보이지 않아서 다른 친구가 풍선놀이를 하지 못했어요. 자, 그럼 꽃잎반 친구들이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속상할 것 같아요? 어, 보경이는 놀이를 하지 못해서 너무 슬플 것 같대. 자, 그러면 이런 문제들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어, 하은이는 친구들끼리 서로 배려하면서 놀이하지 않아서 이런 문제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음, 지수는? 지수는 우리 반 풍선 날리기 놀이 약속이 없어서 그런 것 같대요. 아, 보경이도 그렇게 생각하고 서연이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러면 우리 반 다 같이 풍선 날리기 놀이 약속을 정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자, 그럼 첫 번째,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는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음, 친구들이 아까처럼 차례차례 줄을 서서 이용했으면 좋겠구나. 채연이는 우리 반 풍선 펌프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몇 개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세 개? 네 개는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이 풍선 펌프를 네 개를 더 준비해 줄게요. 그러면 우리 반 풍선 펌프가 총 여덟 개가 되는데 아까 친구들이 이야기해 준 대로 줄을 서서 이용해 볼까요?
아, 다른 친구들은 줄을 서서 이용해야 하는 게 아니라 두 명에서 짝지어서 풍선 펌프 한 개를 양보하면서 쓰고 싶대요. 그러면 두 명에서 짝지어서 풍선 펌프를 사용하고 싶은 친구 한번 손을 들어볼까요? 번쩍 들어볼 수 있을까? 음, 많은 친구들이 두 명에서 풍선 펌프를 나눠 쓰고 싶구나. 그러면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는 두 명에서 서로 양보하면서 사용하기로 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풍선이 커지고 커지고 커지다가 펑 하고 터졌어요. 자, 이때는 어떤 약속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 풍선을 엄청 작게 부는 약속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엄청 작은 크기의 풍선은 어떤 크기를 말하는 걸까? 어, 잘 모르겠구나. 어려워요? 어, 근데 성진이가 엄청 좋은 생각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성진이는 선생님이 풍선을 불어서 칠판에다가 붙여주면 좋겠대요. 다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풍선을 불어서 칠판에다가 붙여줄 테니까 선생님 풍선보다는 크게 불지 않는 걸로 약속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들끼리 부딪히는 상황이었는데 한 친구가 다른 친구 쪽으로 계속해서 풍선을 날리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약속이 필요할까요? 음, 보경이는 풍선에다가 줄을 매달아서 놀이하면 멀리 날아가지 않아서 친구들끼리 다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대요. 선생님은 정말 좋은 생각이라고 한, 생각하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나요? 좋아요? 그럼 선생님이 줄을 준비해 줄 테니까 줄을 이용해서 놀이하는 걸로 약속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가 계속 계속 풍선만 보면서 놀이를 했어요. 자, 이때는 어떤 약속이 필요할까요? 음, 친구도 보면서 놀이를 해야겠죠. 그리고 또 풍선에만 너무 집중하면 빠르게 뛸 수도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뛰지 않기로 약속해야겠죠. 그리고 또 풍선만 보면서 놀이를 하면 음, 맞아요. 벽이나 친구를 못 볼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친구가 벽이나 친구를 못 보면 주변 친구들이 빵빵 하고 큰 소리로 알려주면 좋겠어요? 그러면 주변 친구들이 위험할 땐 빵빵 하고 큰 소리로 알려주는 걸로 약속해요.
자, 이렇게 우리 반 약속을 다 정해봤는데 선생님이 약속판에다가 우리 반 약속을 적어줄게요. 자, 첫 번째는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의 약속이었어요. 자, 풍선 펌프를 사용할 때는 몇 명에서 사용하기로 했죠? 음, 두 명이서 풍선 펌프를 양보하면서 나눠 쓰기로 했죠. 그럼 풍선 펌프를 나눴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떤 상황이었어요? 음, 친구들이 계속 계속 풍선을 크게 불다가 펑 하고 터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약속을 지키기로 했죠? 음, 이때는 선생님 풍선이 필요했어요. 그럼 선생님 풍선보다는 더 크게 불어도 될까요? 음, 안 되겠죠. 그럼 선생님 풍선보다는 크게 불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친구들끼리 쾅 하고 부딪히지 않기 위한 약속이었는데, 자, 친구 쪽으로 계속해서 풍선을 날리지 않기 위해서는 뭘 이용하기로 했죠? 음, 줄을 이용해요. 그리고 친구가 위험 상황에 처해 있어요. 그러면 어떤 소리? 빵빵 하고 큰 소리로 알려주기로 했죠. 그 큰 소리로 알려줘요. 그리고 풍선에 너무 집중하면 빠르게 뛸 수도 있어서 어떻게 하기로 했죠? 음, 뛰지 않기로 약속했어요. 그럼 세 번째는 뛰지 않아요. 자, 짜잔! 우리 반 풍선 날리기 약속이 완성되었어요. 우리 꽃잎반 친구들이 너무 멋있게 약속판을 완성해줘서 선생님이 칭찬의 박수를 쳐주고 싶은데 우리 꽃잎반 칭찬의 박수 준비! 잘했다! 멋있다! 최고다! 오늘 어떤 활동을 했나요? 음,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서 갈등에 대해서도 이야기해줬고, 어, 우리 반 친구들이 그때 일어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봤어요. 그리고 우리 반 약속판도 완성했죠. 그러면 오늘 했던 활동 중에 가장 재밌었던 점이 무엇일까요? 어, 하은이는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서 갈등을 설명해주는 게 너무 재밌었구나. 음, 음, 채진이는 우리 반 약속판을 완성하는 게 너무 좋았대요. 혹시 선생님, 저는 이 점이 아쉬워요 하는 친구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음, 음, 지수는 우리 반 풍선 날리기 약속을 지키면서 직접 풍선을 날려보고 싶었는데 못 날려서 아쉬웠대요. 그럼 내일 강당놀이 시간에 풍선 날리기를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좋아요? 선생님이 그러면 그때 줄이랑 선생님 풍선 약속판을 직접 가지고 갈 테니까 다 같이 놀이해보는 걸로 해요. 자, 우리 꽃잎반 친구들, 다음은 무슨 시간이죠? 바깥놀이 시간이에요. 바깥놀이를 하기 전에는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음, 신발을 신고 한 줄로 서서 차례차례 기다려야겠죠.